당일치기로 오사카 갑니다. 당일치기도 아니에요. 한 여섯 시간 정도? 다섯 시간 정도만 <laughs> 있을 수 있거든요.
오늘 오사카까지 비행 시간은 이륙 후 한 시간 삼십 분으로.
간사이 공항 전 제주 타고 와서 지금 이 터미널로 도착했고요. 여기 바로 트래블 월렛 출금할 수 있는 이온 에이티엠이 있습니다. 딱 이천 엔만 뽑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밤에 비행기 타고 브리즈번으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브리즈번은 터미널 원이라서 우선 터미널 원으로 이동을 해서 가방을 맡겨놓겠습니다. 표지판 안내가 잘 돼 있어서 따라가고 있어요. 터미널 투랑 터미널 원 이어지는데 이제 코인락커 찾아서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비싸요. 다른 데는 이제 작은 거는 좀 덜 받는데 여기는 다 팔백 엔이에요. 근데 공항 안까지 들어가기 너무 힘들어서 그냥 여기서 했습니다. 저는 진짜 막 와서 티켓도 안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티켓 할게요. 응. 아, 와, 진짜 너무 더워요, 지금. 날씨 확인했을 때 비 온다 해서 걱정했는데 엄청 파래요. 진짜 여름이군요.
皆様、本日は特急ラピートベータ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지금이 한 시 이십 분이에요. 근데 제가 저녁 여섯 시 이십 분쯤 다시 공항으로 가는 열차를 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대략적으로 다섯 시간 정도 진짜 밥 먹고 그런 시간만 남았고요. 지금 난카이 난바에서 내려서 제가 그냥 난바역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충전도 안 해서 일단 보조 배터리 대여도 해야 되고 현금 인출도 해야 되고 여기서 밥을 먹으려고 하거든요. 우선 너무 헷갈려서 아! 밖으로 나오니까 난바역이 보이는 것 같아요. 저쪽에 난카이 난바밖에 없었어서 여기 아마 보조 배터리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어플에 요게 가능한 매장들이 뜨거든요. 이렇게 조금해서 지나쳤는데 이거 큐알 스캔하면은 결제하고 깜빡입니다. 아, 마음이 편해졌어. 저 지금 이십 퍼센트밖에 없었거든요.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난바 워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가려는 스시집이 여기 위치해 있대요. 밥 먹고 뭐 하지 했는데 난바역도 뭐가 엄청 많아서 여기 둘러봐도 사실 시간 다 갈 것 같아요. 못 찾아도 사람들 많은 곳을 향하면 된다고 했거든요. 저기 기다려봅시다. 아, 뭐 먹지, 뭐 먹지? 일단 이게 유명하거든요, 여기. 여기에 그 요거랑 장어가 유명하더라고요. 아, 진짜 모르겠다. すみません。これと、これと、これと、これください。Can I see the drink, uh, drinks menu? 와, 진짜 개맛있겠다. 아니, 미쳤어. 여기에 장어랑 요 게 내장도 시켰어요. 아, 이것도 시킬걸.
다른 건 없나? 뒤집어 볼까? 뒤집어 볼까? 동, 동풀 생선 했나? 우리?
와,
할까? 어, 하자, 하자.
너무 맛있어. 아니, 미쳤어.
아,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진짜. 음. 완전 여름 오사카잖아. 지금 밥 먹고 나니까 너무 졸린 거예요. 그래서 베이커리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또 일본 디저트 맛있잖아요. 배가 터질 것 같긴 하지만. 너무 오랜만이다, 요. 요 치즈케이크 귀여워. 아니, 완전 여름 오사카 아니냐면서. 너무 좋아. 가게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베이커리고 여기가 커피네요. 가게가 엄청 귀여워요. 와. 맞은편에 있는 커피만 파는 곳이거든요. 이렇게 로스팅도 직접 하시나 봐요. 뭔가 다른 데 더 크게 앉아서 마실 수 있는 데가. Thank you. 이거 진짜 달고 맛있어요. 음. 커피 수혈을 좀 했으니까 정신이 돌아오길 바라면서 계속 뭐 할까 했는데 이렇게 할 게 없는 거예요. 제가 뭐 따로 딱히 뭐 쇼핑을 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오사카 온 김에 그래도 도톤보리 쪽은 들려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지금 도톤보리 쪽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충전을 다 해서 이거 보조 배터리 반납 좀 하고 갈게요. 여기다 그냥 꽂으니까 자동으로 결제가 됐어요. 일단 걷다가 글리코상까지 왔어요. 이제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아, 여러분, 이 크리미 아이스크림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요? 동전 얼른 찾아. 진짜 여러분, 이게 우유 아이스크림인데 우유 맛이 진짜 진해서 치즈 맛이 나요. 아, 기억나. 저기 끝에 유명한 타코야키 집 있는데 저기만 진짜 들려다 갈까요? 진짜 저기만? 여기 아치치라는 타코야키 가게입니다. 진짜 맛있겠다. 와, 여기 열기 때문에 진짜 더워요. Thank you. 아. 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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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찢어질 것 같아요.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배가 찢어질 것 같아요. 공항선은 난카이난바역으로 오시면 됩니다. 저 진짜 너무 지쳤어요. 그냥 지친 게 아니라 너무 지쳤어요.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금 departure까지는 한 세 시간 반 남았거든요. 그래서 완전 넉넉하고 지금 아침에 맡겨놨던 짐 찾아서 우선 좀 안고 싶어요. Hi, good afternoon. Thank you, good day. 너무 좋아서 이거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우선 공항에선 너무 정신없으니까 제가 호주 도착하자마자 좀 보여드릴게요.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사람이 무슨 천 명은 있는 것 같아요. 왜 이래? Excuse me, is it line for Jetstar, right?
Yeah, for Brisbane. Yeah, no, they just gave it.
저 세 시간 전부터 줄 서 있었는데 사십오 분 기다리고 체크인했습니다. 드디어 보딩합니다. 제스타는 처음 타봐요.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非常口付近いち列目、じゅう列目。
지금 딱 landing한 지 한 시간 됐고요. Taxiing도 생각보다 길었고 제가 landing 카드 너무 아까 기내에서 못 적어서 급하게 적었거든요. 근데 아직도 짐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날씨 미쳤어요. 아, 오빠 너무 선선하고 너무 좋아. 제가 두바이 여름 날씨에 지칠 대로 지쳐서 겨울 나라 선택한 건데 나 너무 잘했다. 지금은 일단 그냥 train 표시 따라가고 있고요. 저쪽에서 교통카드 구매하겠습니다. Hi, how are you? 어, 너무 여유로워. 지금 에어비앤비 있는 쪽으로 왔습니다. 응. 따단, 에어비앤비 도착했습니다. 와. 아마 이 화장실도 이거는 share가 아니라 저만 쓴다고 한 것 같아요. 여기가 호스트분 방인 것 같고 지금 일 가셔서 안 계시거든요. 와, 이렇게 이제 제 방은 여기인데 혼자 한 사 일 정도 지내기 충분한 것 같습니다. 더 누워있으면 잠들 것 같아서 우선 짐을 대충 풀고 좀 씻고 세수가 너무 하고 싶거든요, 지금. 대가 없이 제공받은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똑똑한 특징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소개해드려도 되겠다 싶어서 우선 보시다시피 확장형 캐리어예요. 이십팔 인치라서 엄청 넉넉한데 이렇게 확장까지 되고 요 티에스에이 그 다음에 진짜 조용해요. 보시면 저소음 삼백육십 도 애들 중에서도 조용한 편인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여기까지는 좋은 캐리어의 정말 기본 조건 같은 거잖아요. 근데 여기 그 음료수 손으로 들고 다니잖아요. 물 같은 거. 여기다가 holder 넣을 수 있고 충전이 됩니다, 여러분. C타입이랑 유에스비 두 개가 있어요. 말도 안 되죠. 얘는 어떻게 작동하냐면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연결할 수 있는 유에스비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고 여기다 꽂아놓고 바로 충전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위탁 수화물 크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뺐다 꼈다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편하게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가지고 다니면서 편하게 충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벌컨 캐리어 기내용 사이즈로 사세요.
그 다음에 손잡이 내구성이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전 이 포인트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사실 이 다크 그레이 컬러의 캐리어가 진짜 많고 흔히들 쓰시잖아요. 그래서 아까 엄청 헷갈리더라고요. 막 가방 나오는데. 근데 얘는 딱 손잡이 포인트가 이렇게 오렌지 컬러로 돼 있어서 그 수많은 그레이 컬러 캐리어들 중에서 눈에 띕니다. 아무튼 얘 진짜 튼튼하고 진짜 베이직한 디자인에 넣을 수 있는 기능은 다 넣은 그런 캐리어 같아요. 여기 쇼핑백 걸 수 있는 곳. 아, 아무튼 이거 진짜 진짜 추천드립니다. 저 뭐 대가 일절 받은 거 없습니다, 여러분. 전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입고 싶은 거 입거든요. 귀엽다. 안에 이렇게 교, 기모도 있어요, 좀. 제가 원래는 이제 두바이에서 브리즈번으로 다이렉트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어, 이번 휴가 아니면 언제 한국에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 거예요. 병원도 좀 다니고 하려고 이제 한국에 잠깐 있다가 이제 브리즈번 가는 거를 이제 오사카에서 경유를 하는 김에 그냥 맛있는 거 몇 끼 먹자 싶어서 제가 이제 한 오사카에 다섯 시간? 네 시간 정도 있었던 거고요. 제가 진짜 큰일 날 뻔한 게 뭐냐면 오 년 전에 호주를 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기억이 아예 없어요. 일본을 가기 바로 전날 밤에 인스타를 하고 있었는데 호주 비자 신청 뭐 이런 피드가 뜬 거예요. 그래서 엥? 호주 비자? 그러면서 막 찾아봤는데 그 이티에이 사전 신청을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찾아볼 당시에 칠십이 시간 내에 이제 확정을 받을 수 있다. 근데 이미 저는 호주 땅을 밟기까지 삼십 시간 정도밖에 안 남았고, 아 진짜 만약에 안 나오면 어떡하지? 근데 하물며 그거 없이는 이 호주 땅을 못 밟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급하게 부랴부랴부랴 신청을 했는데 다행히 신청하자마자 왔어요. 보통 그렇게 바로 온다고 하더라고요. 맥시멈 칠십이 시간 이내고. 아무튼 진짜 그렇게 덤벙대면서 일본을 갔는데 브리즈번에 관련된 것도 아무것도 서칭 안 해보고 왔거든요. 근데 보니까 호, 브리즈번 입국 심사가 까다롭다는 거예요. 기본 소통은 되니까 큰 문제는 없었는데 이 가방 랜덤 체크를 하는 것 같아요. 뭔 기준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어떤 사람은 그냥 바로 보내주고 어떤 사람은 뭐 일 번, 어떤 사람은 이 번으로 가는데 저는 일 번으로 보내셨거든요. 그 시큐리티 분이. 근데 일 번으로 가니까 그 탐지견이 가방을 탐지를 하는 거예요. 이 번 게이트로 가는 사람들은 이제 가방 그냥 그 엑스레이 이렇게 하는 랜덤 체크를 받더라고요. 아마 진짜 랜덤 체크 같긴 해요. 그래서 아, 되게 보안이 빡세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날씨가 진짜 너무 환상적이에요. 진짜.
지금이 목요일이고요. 목, 금, 토, 일 꽉 채워 있고 이제 월요일 자정에 아마 두바이로 돌아갈 것 같거든요. 여기가 주택단지 같아요. 그래서 되게 조용하거든요. 근데 또 조금만 걸어, 한 이십 분 정도 걸어가면 이제 막 유명한 식당이나 카페 거리 그런 거 있어서 어, 좀 출출해지면 움직여볼 생각입니다. 짐 정리하고 한 세 시간 자다가 일어났습니다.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산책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진짜. 날씨도 딱이고 한 이십오 분 정도 걸었고요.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 여기가 살짝 이제 이 동네에서 식당가 모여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짜잔, 여기 왔습니다. beef를 먹을지 치킨을 먹을지 너무 고민돼요. Hi, can I get Matty's Classic? And one French fries with garlic mayo. And for drinks. 아니, 저 방금 결제하려고 카드를 꺼냈는데 제 travel wallet 카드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망했다. 오면서 주머니 만질 때 그 교통카드 떨어졌나 보다 했는데 다행히, <laughs> 다행히 여기 있었습니다. 따단. 제가 이걸 시드니에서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맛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가 지금 가로등 때문에 막 엄청 어둡진 않거든요. 근데도 별이 이렇게 많이 보여요. 제가 이제 여기서는 좀 여유롭게 일어나고 싶을 때 깨고 배고플 때 뭐 먹으러 가고 이렇게 일정 없이 살고 싶어서 투어 같은 거 안 하려고 했는데 여기 브리즈번에 유명한 투어가 은하수 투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특별할 거 없이 근데 또 여유롭게 제 브리즈번 하루가 끝났는데요. 남은 삼 일도 꽉 채워서 재밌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남은 하루도 예쁘게 보내세요. 안녕!